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퀵스모토입니다. 오늘은 제 장비, 월동장비, 안전장비 같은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퀵 거치대. 퀵 거치대는 보시는 것처럼 그냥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거, 두 개 충전, 두 개 자동 충전하는 할 수 있는 그 거치대를 쓰고 있습니다. 이쪽을 뚫어서 핸들에다가 그냥 묶어서 쓰고 있고요. 이쪽은 시가잭으로 나오니까 이쪽에 그래서 시가잭을 꼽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다음은 토시. 토시는 이렇게 보시면 핸들이랑 브레이크 레버에 껴서 이렇게 낄 수 있는 거. 그래서 그냥 빼면 빠지게. 그리고 이 안쪽은 이렇게 생겨서 꼭 이쪽에 볼트로 박는 것 같은데 볼트는 아니고 이 안쪽에 보시면 요걸 안쪽에다가 케이블 타이로 핸들 밸런스에 꽉 묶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이게 제일 바람이 덜 들어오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핸드폰 거치대, 핸드폰 자동 충전 거치대 보여드렸는데요. 자동 충전 거치대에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 자석으로 만들었더라고요. 자석으로 만들어진 거 해서 여기에서 핸드폰 꼽아서 이렇게 넣어서 쓰게 딱딱 달라붙고, 방수 케이스도 나옵니다. 방수 케이스. 예. 방수 케이스에도 이 핸드폰에 맞는 방수 케이스로 똑같이 이렇게 해서 나오고요. 비 오는 날은 그렇게 두 가지 사서 비 오는 날은 그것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가방은 이 숄더백이라 그러나요? 그 어깨 한쪽으로 매는 거, 그냥 이런 거 메고 다녀요. 조끼는 안 입고, 어차피 요즘 광역할 때는 한 군데만 소속돼 있는 게 아니라서 조끼를 사라거나 그런 강요하는 업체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조끼는 안 입고 저도 그냥 평상복에다가 이렇게 한쪽 어깨에다가 큰 가방 매가지고 가방 안에는 장갑 더러워지는 거 싫어가지고 짐 실을 때 밥 묶을 때 쓰는 목장갑 같은 거 따로 갖고 다닙니다. 여기다 넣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영수증 철, 영수증이나 이제 제가 속한 업체의 홍보판, 안경 그런 거 가지고 다니고요. 그 다음에 장갑은 여름에는 그냥 시원한 거 오토바이용으로 나오는 거 보호대도 좀 들어가 있고 요런 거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이런 아주 얇은 거는 비 올 때 낍니다. 비 올 때 맨손으로 끼긴 좀 그렇고, 그냥 한번 젖고 나서 장갑 뺐다가 다시 끼면 다시 끼기가 축축해가지고 손 잘 안 들어가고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불편해도 끼고 있어요. 혹시라도 넘어지거나 튀거나 부딪혔을 때 생각해서 그렇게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옷 보기 전에 요즘에 끼는 장갑, 이걸 요즘에는 요 간절기라 그러나요? 초겨울? 그때 끼는 거 조금 겨울용이라고 나왔는데 이거는 영상에서만 껴요. 영상에서. 영하에는 손가락 다 깨지고 한 5도에서 10도 사이? 10도 밑으로 내려가면 손 시려요. 이것도. 그러니까 아주 애매하죠. 겨울용이 아니라 간절기라고 말하는 게 더 맞을 수도 있어요. 여기 지금 오늘 날씨가 1도에서 13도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좀 전에 토시도 찍으면서 토시도 빼버린 건데, 토시가 엑셀 물고 있고 그래서 불편해가지고 저는 귀찮아도 계속 꼈다 뺐다 합니다. 아주 아주 이제 한겨울 돼서 영하로 되기 전까지는. 그래서 오늘 요거 다시 끼려고, 요즘 날씨에도 장갑 하나로는 손 시려서 얇은 폴라폴리스 장갑 하나 안에다 껴가지고 이중으로 끼고 있어요. 이중으로 끼고 있고, 그 다음에 밖에서 대기할 때나 그럴 땐 끼고 있을 거, 오토바이 혼자 우두커니 앉아 있을 때 끼는 거, 이런 폴리스 장갑 끼고 있습니다. 혼자 밖에서 끼고 있거나 아니면 토시, 이제 토시 장착하고 다닐 때는, 토시 끼고 다닐 때는 거의 이 장갑 하나나 아주 손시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거를 두 겹을 끼거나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있고, 헬멧은 보시다시피 오픈 페이스 쓰고 있고요. 일하다 보니까 풀 페이스가 제일 안전하기는 한데 아무래도 벗었다 썼다도 많이 하고, 헬멧 쓰고 그냥 픽업지 들어갈 때 풀 페이스보다는 오픈 페이스가 좀 보기에도 좀 더 나은 것 같고, 아무튼 이래저래 조금 더 편의성을 생각해서 오픈 페이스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카메라 저기 거치대 쓰고 있고요. 그리고 무릎 보호대는 이렇게 생긴 거, 조금 큰 거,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무릎까지 이렇게 넘어가게, 요거는 여름에만 써요. 여름에만. 어차피 여기 그 바람구멍이 있어서 겨울에는 저기 시려서 안 되고 여름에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겨울에는 신발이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겨울에는 그냥 이런 제일 싼 거 3단 무릎 보호대 이거 쓰는데, 이렇게 하고 부츠 신고, 자, 부츠 보시면 부츠 신고 요 안에다 넣어서 요렇게 조금 맞물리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 가장 많이 보이기도 하죠. 이렇게 오토바이 타시는 분 이렇게 해서 여기 빈 공간 없게, 빈 공간 이렇게 좀 다 덮어 싸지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신발은, 아이고 양말, 신발은 그냥 투어링 부츠 신고 있어요. 투어링 부츠, 고어텍스로 나오는 투어링 부츠, 이렇게 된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해서 자크 잠그고 찍찍이로 붙이고, 이 안에는 이렇게 다 완전히 천으로 메꿔져서 방수까지 되게. 뭐 신발을 꼭 추천해 드리거나 그런다면 저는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실용성으로 따지면 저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저 신발은 고텍스라서 제가 보기엔 100% 방수되는 것 같아요. 헐어서 까지기 전까지는 100% 방수. 제가 저거 두 번째 사는 건데 처음 사고 한 4년, 5년 정도 신었어요. 4년, 5년 정도. 근데 한 4년째까지는 여름에 장마철에도 저거 신는데 장마철에 물 웅덩이에 발 빠져도 물 하나도 안 셉니다. 그리고 겨울에 발 신는 건 어차피 비슷비슷하니까 그냥 저거 한여름만 빼고 거의 저거 신고 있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뭘 신냐면, 보시면 여름엔 그냥 뭐 이렇게 뭐 방수용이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런 거 조금 낮은 거 이런 거 편한 거 신는데, 저것도 뭐 방수용이라고 나와서 쓰고 있는데 방수는 뭐 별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방수라고 말하고 팔면 안 될 것 같고 제 생각에는. 하여튼 신발은 저렇게 신고 있습니다. 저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뭐 가격대는 조금 살 때는 비쌀지언정 30만원 조금 넘나? 30만원대로 기억하는데, 30만원 정도, 30만원대로 사서 4년 5년 신는다 그러면 비싼 게 아니죠. 요즘 신발 뭐 웬만하면 10만원, 20만원 기본이니까.
저는 추천을 안 드려도 저는 저걸 신고 있습니다. 저걸 괜찮다고 생각해서. 그 다음에 옷은 오토바이용 옷은 요즘에 잘 안 입어요. 이 여름에 메쉬로 나오는 건 입습니다. 여름에 메쉬로 나오는 거. 여름에는 아주 안 입으면 이거 덥긴 사람들이 더운데 그거 왜 입고 다니냐 그러는데 그건 제 마음이고, <laughs> 진짜 농담입니다. 제가 이렇게 아무래도 더워도 안전이 중요하겠죠. 딱 어떻게 보면 언제 부딪히고 언제 다칠지 모르는 딱 한 번을 위해서 입는 거니까 멋을 위해서도 있겠지만 요즘 옷도 이쁘게 잘 나오잖아요. 보기에도 더 괜찮아 보이고, 어설프게 배 나와가지고 배는 꽉 끼고 그런 면티 입고 다니느니 또 저기 겨터파크 젖어서 그런 거보다, 그래서 얇은 언더레이어 같은 거에 이런 거 있습니다. 어깨 보호대, 팔꿈치 보호대, 허리 보호대 넣을 수 있고, 이거는 저기 가슴 보호대까지 있는 거 한여름에만 입고요. 어렸을 때는, 아, 어린 게 아니지, 옛 한참 전에는 그래도 오토바이용 옷만 거의 입었어요. 거의 사철 바지까지 다 그렇게 입었는데 여름에만 그냥 일반 바지 입고. 그런데 요즘은 아무래도 일하는 게 그 편의성 때문에 저 오토바이용 옷들은 어깨가 많이 안 올라가고 그래서 활동성이 좀 부족하니까 아무래도 박스 같은 거 들고 어깨 메고 좀 오토바이까지 걸어가야 된다거나 그럴 때 팔이 잘 마음대로 안 움직이고 그래서 그 활동성이 떨어져서 그런 건 잘 안 입고요. 요즘에는 여기 아주 얇은 거예요. 아주 얇은 거, 약간 언더레이어 식으로 나온 이런 스판기 있는 그런 옷인데, 여기에다가 이게 보호대 넣을 수 있는 옷이 있거든요. 이건 여름용, 이것도 여름용으로 파는 것 같은데, 요거를 사서 여기다가 보호대를 넣어 가지고 여기 가슴 저기 척추 보호대, 어깨 보호대, 팔꿈치 보호대 요렇게 해서 요즘 같은 날씨에 얇은 면티라든지 기모 티셔츠 하나 입고 그 위에다 요거 있습니다. 요거 입고 그 다음에 바람막이라든지 패딩이라든지 그렇게 입어요. 이제 겉에서 보면 그냥 옷만 입은 것처럼 보이게. 이거는 이렇게 스판이라 활동성이 편합니다. 활동성이. 그래서 저는 저런 옷, 한여름에만 겉에다 입는 저런 옷 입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속에다가 보호대 옷 입고 그러고 있어요. 근데 이게 단점이 이 옷만 해도 생각보다 싼 가격이 아닌데 보호대는 또 안 들어있어서 보호대를 이중으로 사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과 가격의 부담, 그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긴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따뜻하게 입으려고 요거 입고 그렇게 껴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편하긴 제일 편해요.
자, 그리고 잠바는 그냥 이런 패딩 입고요. 패딩 이런 거 요즘 날씨에 제가 저 보호대 옷으로 입으면 얇은 면티, 이런 그냥 얇은 면티 하나 입고 저 보호대 옷 입고 요거 입으면 딱 좋습니다. 그냥 0도에서 뭐 10도 미만, 0도에서 10도 사이, 영하까지는 안 내려가고 그럴 때서 이렇게 입으면 뭐 좀 건물에서 많이 걸어 다니거나 박스 들고 다니거나 그럴 때 아니면 땀 안 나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딱 좋게. 그리고 한겨울에 바지도 이렇게 다운 바지 입어요. 그냥 보기에는 따뜻하게 생겼는데 보온성은 좋아도 오토바이 옷처럼 그 방풍성은 떨어지니까 한겨울에 춥긴 한데, 또 반대로 오토바이용 옷은 방풍성은 좋지만 보온성, 방한성 그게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만약 일 없을 때 가만히 서 있고 그러면 오토바이용 바지는 제 경험으로는 속에 내복 입고 그 안에 내피 끼고 바지 입고 그러면 영하 6도 정도 내려가면은 허벅지 얼더라고요. 한 10분 20분 서 있으면. 근데 이것도 뭐 거의 비슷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이런 바지도 요즘 패딩 바지 많이 나오니까 뭐 다 비슷하겠죠. 이런 바지 내복 입고 내복 바지 하나 입고 이거 입으면 웬만한 날씨에 다 버텨요. 웬만한 날씨 다 버티고, 작년 겨울 경험으로 보면 영하 8도에서 뭐 영하 16도 뭐 그런 날 있었잖아요. 엄청 이제 최고 찍었을 때, 최고 추운 날 찍었을 때, 그럴 때는 추워서 제가 내복 바지 두 개 입고, 얇은 내복 바지, 그 다음에 아주 얇은 거 말고 그냥 보통 내복 바지 이렇게 두 겹 입고 요거 입었을 때 달려도 허벅지 차가운 느낌 거의 안 나고, 그 다음에 신발도 그런 날씨에 아주 얇은 양말, 그 다음에 여자들 신는 거, 여자들이 많이 신죠. 남자 잘 안 신으니까 여자들 신는 얇은 기모 양말, 그 다음에 뭐 등산 양말 같은 거 겨울에 신는 거, 그렇게 세 겹 신었습니다. 세 겹. 세 겹 신으면 웬만하면 발가락 끝에 찌릿찌릿한 거 빼고는 발가락 깨지거나 그럴 정도까지 느낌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저 신발은 영하에 가까워지는 뭐 1, 2도 그 정도 날씨에 그냥 뭐 등산 양말 같은 거, 등산 양말이라 그러나 좀 두꺼운 겨울 양말 그거 신으면 그냥 조금 차가운 느낌 나는 정도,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따뜻하진 않아요. 아주 따뜻하진 않은데, 그래서 그것도 뭐 영하 10도 가까이 되면 그렇게 세 겹 신고 저는 한겨울을 그렇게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10도 좀 넘는 날씨 그냥 바람막이에 이렇게 폴리스 잠바 같은 거 있는 이런 두 겹 잠바 이런 거 입고, 대부분 옷은 이런 그냥 뭐 등산용 바지 이런 거 사서 입고 있습니다. 그렇죠.
조금 편의성을 요즘은 더 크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계셨으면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얼른 아침에 간단하게 찍어 왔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저희 집 조금 지저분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저희 예쁜 고양이 아키, 그 다음에 착한 고양이 하루 보시면서 집 지저분한 거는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날 추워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